내 통장 잔고 때문에 기초연금을 탈락했다고요?
꼭 확인하세요. 부자님들의 소중한 노후 자금, 기초연금에 대한 뜨거운 관심만큼이나 충격적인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나는 당연히 받겠지 하다가 믿었던 통장 잔고 때문에 혹은 생각지도 못했던 이유로 기초연금 탈락자가 속출하고 있다는 사실. 오늘 부자고에서는 그 누구도 알려주지 않았던 기초연금을 탈락시키는 위험한 함정 일곱 가지를 준비했어요. 여기서 끝이면 부자고가 아니죠. 우리 부자님들의 연금을 안전하게 지킬 방법까지 부자고에서 한 번에 싹 다 알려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월요일 저녁 일곱 시 부자고 부자정보에서 확인하세요. 좋아요 누르시고 댓글에 부자고 유튜브라고 적어주시면 전체 영상을 보내드릴게요.